불가능을 해결하는 겨자씨 믿음. 예수님은 겨자씨처럼 볼품없게 은밀히 오셔서 역사하셨습니다. 겨자씨 비유에는 세 가지 믿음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로 겨자씨는 자라는 믿음입니다. 겨자씨는 배추과 1, 2년생 풀로서 1m에서 3m까지 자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원수로 심습니다. 그 나무에는 방울새의 거처가 되기도 합니다. 자연 생명의 특성은 자기 복제와 증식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동화작용을 통해서 에너지를 외부로부터 흡수하고 이화작용을 통해서 획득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생식과 유전을 통해서 자손을 번성합니다. 중생이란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잉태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자라갑니다. 베드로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합니다. 영적 생명이 자라가야 거짓 교사를 분별하여 미혹당하지 않고 신랑 재림 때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복을 받습니다. 둘째로 겨자씨는 열매 맺는 믿음입니다. 겨자씨는 노란색이 아름답습니다. 더 아름다운 것은 그 열매입니다. 겨자 열매는 맵고 향기롭습니다. 양념과 약재로 사용합니다. 성도는 예수의 생명의 씨를 가졌기 때문에 자라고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이 12 사도를 택한 목적은 가서 과실을 맺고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고 열매 맺지 못하는 땅만 버리는 포도나무를 찍어버린다 하셨습니다. 라오스는 공산국가고 불교국가입니다. 라오스의 최초의 선교사는 맥클러 보리 부부입니다. 현재 라오스에는 2100교회와 20만 명의 신자가 있으며 현재 기독교 총회에서 2030 80만 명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박태영 선교사는 17년의 선교사역을 통해서 수많은 목사를 배출하여 시골 산골짜기 마을에 여러 교회를 개척하여 현지 목회자를 돕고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는 가장 귀한 열매는 영생의 열매, 영원 추수입니다.
셋째는 겨자씨는 능력 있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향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하셨습니다. 겨자씨는 예수 부활 생명의 능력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불가능이 없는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겨자씨 예수는 죄인을 의인으로, 저주를 축복으로, 사망을 생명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어부 베드로는 죽은 다비다를 살리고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전능 믿음을 행사했습니다. 예수 믿음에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낫는 능력 있는 믿음의 표적이 나타납니다. 교회는 교훈과 삶과 이적이 나타나는 현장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겨자씨처럼 자라는 믿음, 열매 맺는 믿음 생활로 영광 돌리게 하소서. 내 안에는 예수 부활 생명이 있사오니 불가능을 해결하는 능력 있는 믿음의 표적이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